안녕하세요. 오늘은 구월 십오일 고통의 성모마리아 기념일입니다. 네, 오늘은 예수님의 십자가 길을 함께 하신 성모님의 고통을 기억하는 날이죠. 일찍이 시메온은 성모님의 고통을 루카복음 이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에 예언하셨죠. 이야기는 이스라엘에서 많은 사람을 쓰러지게도 하고 일어나게도 하며 또 반대받는 표징이 되도록 정하셨습니다. 정해졌습니다. 그리하여 당신의 영혼이 칼에 꿰찔리는 가운데 많은 사람의 마음속 생각이 드러날 것입니다. 시메온의 이런 예언처럼 성모님의 고통을 묵상하고 기억하는 신심은 오래전부터 내려왔는데 천육백팔십팔 년 이노첸시오 십일 세 교황께서 이 기념일을 정하셨죠. 그리고 천구백팔 년 성비오 십 세 교황께서는 제 주보 성인이시죠. 예, 성십자가 현양축일, 바로 어제죠. 그 다음 날인 구월 십오일을 이 기념으로 옮기고 예수님의 십자가 고통과 연결해서 기억하게 하셨다. 그러니까 어제 십자가에 대한 그 현양축일과 예, 관련이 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계속해서 지난주도 그렇고 어제 주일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예, 순교자 성월을 맞이해서 음, 우리 예, 교회 달력은, 교회 전례력은 십자가에 대한 묵상을 많이 하도록 인도하고 있어요. 음, 이 지난 이십삼, 연중 이십삼 주일에는 십자가를, 자기 십자가를 져라 하고 말씀하셨죠. 바로 이런 부분에서도, 어, 선교사들이 예, 외국의 먼 땅으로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 오른 것도 십자가를 짊어지기 위해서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선교사들은 항상, 음, 교황님으로부터, 어, 목에 거는 예식에 참여하는데 그것이 바로 시-, 십자가예요. 십자가를 목에 걸죠. 주교님들도 십자가를 목에 걸고 다니지 않습니까? 바로 이런 부분에서 이건 어떤 그 장식품이 아니라, 아, 예수님의 이 십자가로 부활을 이루는, 다시 말하면 영광의 십자가라는 것이죠. 부활한 영광의 십자가가 바로, 어, 네모난 나무판 십자 모양의 구멍에 뚫려 있는, 음, 십자가인데 바로 부활의 의미를 나타내기도 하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내려오셔서 부활하신 것이 이제 십자가에서 구멍이, 십자가 모양의 구멍이 난 그런 모습인데, 그런 점에서 십자가는요, 예, 어제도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영생을 주겠다는 구원의 표징이고 약속이죠. 그럼으로써 어, 우리는 이 장식으로서의 십자가와 신앙교리에 따른 십자가를 그 사이에서 장식 십자가, 신앙 믿음 안에서의 십자가, 얼마나 십자가를 진지하게 체험하고 있는가. 어, 반지묵주도 십자가가 있고요. 주교님도 십자가 달고, 또 교황님도 달고 다니고, 또 외국에서는 사제들은 양복에 이 십자가 이 표시되는 것을 이제 예, 매달고 다니죠. 음. 그래서 이 십자가 체험이 얼마나 아, 중요한데, 더 중요한 건 십자가 체험을 얼마나 하느냐는 거죠. 매달고 다니고 달고 다니고 또 반지 목주에 십자가를 달고 다닌다 하더라도 우리 삶 안에서 십자가 체험이 얼마나 이루어지고 있는가. 예수님의 삶에서 있었던 그 십자가 체험이 나에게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이루어지고 있는가. 내가 추구하는 십자가는 어떤 십자가일까요? 어, 묵주가 너무 아름다워서 재질로 된 거, 골동품 같은 거, 또 묵주도 이제 금으로 된 거, 이런 가치를 우리는 선호하긴 하죠. 그리스도께서는 고통당하는 사람으로 대표되는 인물이죠. 오늘 성모님의 이 고통의 성모마리아 기념일도 십자가의 길에서 고통 자체, 고통당하는 사람의 대표로서의 예수님과 함께 하신 성모님의 고통이지요. 그리스도께서는 그 고통 속에서 하느님의 사랑과 희망을 발견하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통, 죽음, 아픔은 정말 아, 피해, 피해야 되지만 반드시 신앙 안에서 피해야 할 적이 아니라 내 삶, 내 삶에서 만나야 되는, 예수님 매일 십자가를 지라고 그랬죠. 동료고 친구라고 생각을 할 필요가 있겠다는 거죠.
그런 점에서 어, 저는 에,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제일 독서에서도 히브리서 오 장 칠 절에서 구 절, 예수님이 세상에 계실 때 당신을 죽음에서 구하실 수 있는 분께, 아버지 하나님이죠, 큰 소리로 부르짖고 눈물을 흘리며 기도와 탄원을 올리셨고 하나님은 들어주신 거죠. 예수님께서는 아드님이시지만 고난을 겪음으로써 순종을 배웠다는 것을 바오로 사도는 말합니다. 완전하게 되신 뒤에 당신께 순종하는 모든 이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셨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오늘 부속과에서 어, 이 열 부속과에서 이제 스무, 스무 번의 이런 그 고통에 대한 기도를 오늘 미사 때 할 거고요. 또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은 스타바타 마리아라고 우리가 이제 오페라도 나오는 건데, 제가 지난 연중 이십삼 주일 십자가를 지라 할 때 성모님께서 예수님의 탄생 때의 표정과 예수님이 십자가 밑에서 예수님 표정을 여러 가지 각도로 말씀드렸죠. 그리고 미켈란젤로의 피에타상, 아들 시신을 품고 있는 성모님의 표정과 시선, 이런 부분들이 우리는 많이 묵상할 필요가 있겠죠. 음, 그런 점에서 어, 저는 에, 칠고묵주에 대한 말씀을 잠깐 좀 드려볼까요? 오늘 성모님에 대한 이런 통고 묵상을 하는 거니까, 오늘 저는 에, 이게 이제 제가 쓴 에, 이분이 내 어머니시다, 레지오 마리아 단원들과 우리 신앙인들의 성모 신심 영적 독서를 에, 신학적이고 영성적이고 성서적이고 어, 믿을교리 차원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바로 어, 성모님께서는요, 음, 말씀드린 대로 성모 찬송, 다시 말하면 모후이시며 사랑이 넘치신 어머니 살베 레지나죠. 이 여기에서 쭉 우리가 기도를 하면서 어, 눈물을 흘리며 부르짖나이다 슬픔의 골짜기에서 라는 항목, 성모 찬송의 항목, 이것을 이제 볼 수 있는데, 칠고묵주에 대해서 말씀 좀 드려볼게요. 칠고묵주는 일곱 가지의 고통을 얘기하는 거죠. 고통의 이 성상들과 고통의 거룩한 공간들은 굉장히 많아요. 전 세계에 굉장히 많습니다.
마리아의 일곱 가지 고통, 칠고 로사리오가 있는데 바로 이것도 역시 우리가 이제 묵주기도를 할 수가 있는데, 마치 첫 신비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시메온이 예언한 것처럼 동정녀 영혼을 찌르는 칼 위에 시몬의 예언이 말하고 있듯이 마지막 신비는, 고통의 마지막 신비는 아들의 십자가 아래서 어머니께, 하느님 어머니께 일치하는 거죠. 하지만 우리는 정말 그리스도의 수난에 대해 묵상할 때처럼 오직 인간적인 요소, 그리고 본질적인 이러한 어떤 감성들 위에 이렇게 머물지 말고, 중요한 것은, 중요한 것은 음, 고통들이, 고통이 영성생활을 어, 묶어버릴 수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고통이 너무 인간적인 것만 우리가 아, 취하다 보면 그 신비와 무관하게 에, 고통의 음, 어려움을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영성가들이라든가 신비자들에 따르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에서요, 하느님의 관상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 바로 그것은 은총의 경험과 그 변화에 따라 나타난다는 거죠. 하느님은요, 우리에게 계시되면서 동시에 숨어 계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을 만나고자 성경도 읽고 기도도 하고 또 십자가도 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성령의 조명과도 비슷한 겁니다. 마치 우리 교부 중에 한 분이신 위 마카리오가 말했듯이 형광등 안에서 불꽃의 변화를 기록하고 있는 것을 말합니다. 어떤 의미에서 우리는, 나는 마리아에 대한 관상이 위로와 고통을 가지고 있을 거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마리아와 요셉이 모두 성전에 남아 열두 살 예수를 찾고 있을 때에 당했던 아들에 대한 인간적인 그런 고통 이해하시죠? 오리게네스 교부에 따르면 음, 마리아와 요셉, 성가정에서 마리아 요셉의 자녀 관계가, 그렇죠? 의심이 되는 원인이 되는 것은 아니라고 말을 합니다. 인간적인 섭섭함 같은 거 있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안에 신비적인 요소를 말하고 있는 거거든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부모는 혹시 아들을 잃어버리지 않는지라는, 또는 죽지는 않았는지라는 두려움, 그런 것에 대해서 두려워했다기보다는 그런 것도 있겠죠. 하지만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제 삼십 년 동안 키우면서 그걸 느끼지 못했겠습니까? 아기 때부터 느꼈는데. 그렇죠. 그래서 그, 그런 고통이라든가 두려움의 이유는, 마리아나 요셉의 이유는 아마도 하느님의 근본적인 계시를 받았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냐. 저도 사제 서품 받을 때 굉장히 두렵거든요. 지금도 미사를 하러 제단 위에 가면 두려운 거예요. 그런 것이 고통이지 않겠습니까? 신비적 고통을 얘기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심리적인 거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예수 마리아 요셉에서 마리아와 요셉의 이 부모들은요, 성경에서 걸어가는 신비의 의미를 큰 어려움을 지니고 살아가는 사람이다 하는 거죠. 여러분도 신자라는 두려움이 어떤 거예요? 주일 지키는 거, 외적인 거 있지만 정말 음, 자기 자신이 주님 앞에서 과연 눈을 뜰 수 있을까? 주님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 거 아닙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왜 우리 교우들은 사제 수도자들을 경외하고 존경할까? 나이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나이로 보면 엄청 아래일 수도 있고 연장자도 많은데 하느님의 사람이라는 그런 두려움이 있는 거잖아요. 저도 저에 대해서 그렇거든요. 숨어 계신 하느님 앞에 있는 그 자체가 신비이고 그게 바로 두려움이라는 겁니다. 그게 바로 고통이라는 거죠. 그런 점에서 오리게네스와 바실리오 성인에게서 감도된 이 초기 교회의 이콘 화가들의 이 전승들을 보면요, 음, 특별한 순간에 성모 마리아가 뛰어나도록 특별한 조명이 필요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간적인 그러한 고통을 드러내기보다는 신비적인 뛰어난 특별한 조명, 성령에 감도된 조명, 이런 것들이 필요했다는 것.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의 십자가 아래서 의심스럽게 느낄 스캔들, 뭐 인간적인 고통 충분히 이해하죠. 예수님도 슬퍼했잖아요. 라자로가 죽었다는 말 가지고.
예수님은 항상 두 가지가 다 가지고 있는 거죠. 인성적인 감정, 신성적인 감정. 근데 성모님은 신이 아니기 때문에 완전 인성, 인성적인 감정은 당연히 있는 겁니다. 하지만 성경은 인성적인 감정을 전달하기 위한 목적은 아니죠. 그런 점에서 어, 라틴 봉헌 생활, 신심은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라틴말로, 라틴말로 한번 해보면요. Fac me pie tecum flere, crucifixo condolere. 이게 어떤 말이냐? 음, 지금 거룩함의 공경, 정말 상경지례가 마돈나인데, 이제 마리아인데, 그런 공경들은 마리아가, 마리아가 그가 내적인 참여로 예수님의 수난을 가볍게 하기를 바란 것처럼 그렇게 고통받고 있는 그리스도를 위로하고자 원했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어, 초기 교회의 이콘 화가들의 동기를 가만히 들여다보면 확실히 에, 현대의 이 성화 작가들하고는 차원이 좀 구별이 됩니다. 다시 말하면 이콘 속에서 보이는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로부터 위로의 말씀들을 어머니께 전하고 있는 거예요. 음. 우리 태안성당 십사 처 어, 주님과 함께하는 십자가의 길 십삼 처에서 피에타상이 그려져 있고요. 하는 것처럼 오늘 복음의 내용이죠. 예수님 십자가 위에 있는데 왼쪽에는 마리아 어머니, 오른쪽에는 사랑하는 요한. 그들의 시선들을 잘 표현해 보시는 걸 보면 좋아요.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오는, 십자가로부터 오는 위로의 말씀을 어머니한테 전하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어머니, 나를 위해서 울지 마세요. 어머니. 십자가의 길에서도 그 몇 처죠? 팔 처? 예루살렘 부인들을 위로하셔 묵상합시다 나오잖아요. 거기에서도 막 부인들이 예수님 십자가의 길 가는 걸 보고 막 울었더니 예수님이 그러잖아요. 나를 위해 울지 말고 당신들을 위해서 우십시오. 세상을 위해서 우십시오. 유다인이든 그리스인이든 그들에게는 이해할 수 없는 시선입니다. 바로 이것은 십자가의 지혜를 취하는 거예요. 그리스인들에게 지혜는 아는 거예요. 철학이고 지식이에요. 유다인들에게 지혜는 믿는 거예요. 믿음이에요. 신뢰예요. 그런데 바오로 사도도 말씀하신 것처럼 바로 신약, 특히 예수님에게 지혜는 뭐냐? 우리 신앙인들에게 지혜는 뭐냐? 바로 십자가라는 것이죠. 십자가가 지혜라는 거죠. 이렇게 십자가의 지혜를 취하면서 살아가고 지지하고 관상의 최고점에, 하느님과 만나는 관상의 최고점에 도달하게 하는 것이라는 거죠. 그리고 인간적인 눈으로만 고통을 보려고 하는 그 유혹을 이겨내도록 도와준다고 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지혜는 그런 거죠. 사랑하는 우리 가톨릭 책방 교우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대한본당, 또 시드니 본당, 또 가톨릭 책방 사이버 교우 <laughs> 여러분, 어떻습니까? 오늘 통고의 에, 고통의 성모 마리아 기념일에 주님의 십자가와 그 앞에 있는 성모님의 이 고통의 의미를, 인간적인 것은 당연한 거지만 인간적인 걸 뛰어넘는 오히려 십자가의 이 삶을 사는 그런 축복이 가득하기를 축복드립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러분 모두를 강복합니다. 많이 공유해 주시고요. 많이 영성생활, 신앙생활, 복음생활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초대해 주시고, 다시 말씀드리면 구독을 하지 않고 보시는 분 음, 구독을 참 부탁드리면 그게 십자가를 지는 거 아니겠는가 하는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